사과 그 즉 본문을 한번 선생님하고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영어에서 이제 for를 이렇게 쓰게 되면은 지금 시간의 개념이 나왔잖아. 그럼 이때는 이제 우리는 동안이라고 해석할 겁니다. 그래서 지난 몇 년 동안 several 하게 되면은 몇 년 이런 표현이죠. 아, 몇, 몇몇의 이런 표현이니까 지금 year가 나와서 몇, 지난 몇 년 동안. 자, underwater. 자, under는 뭐뭐 아래란 표현이고 지금 water는 무슨 뜻이야? 그치, 물이라는 표현이니까 지금 어디를 얘기하는 거야? 어? 어, 물 아래 이렇게 하는 거야. 물 아래 사진가인 진 김은, 그러니까는 김진이라는 사람이네. 김진이라는 사람일 건데 이거는 우리는 이제부터 이제 수중이라고 하자. 수중. Underwater니까 수중 작가 김진은 지금 여기에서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왔죠? 그러면 have 플러스 피피가 나왔으면 현재 완료를 쓰는 거야. 그래서 과거의 어느 한 시점부터 현재까지 계속해서 쭉이야. 그러니까는 지난 몇 년 전부터 동안이니까 지금까지 쭉 promote 해왔습니다 라고 했죠. 자, promote라는 단어 외웠을 거야. 홍보하다라는 뜻이니까 홍보해 왔습니다. 끊어주세요. 뭐를 홍보했냐면 문화를 홍보했는데 of 제주 해녀 worldwide. 그러니까는 제주의 해녀의 문화를 전 세계에 그 홍보해 왔습니다. 해녀들은, 자, 여기서 해녀들이라고 봤기 때문에 are고 온 거야. 한국의 여성 다이버들인데 who 그 다이버들은 어 harvest 합니다. 자, harvest가요, 이게 동사로다가 추수하다라는 표현이야. 추수하다. 그치? Harvest가 이제 추수하다라는 표현인데 여기에서는 이제 바다에 있는 그 음식, 그 해산물들을 하는 거는 뭐 채집하다라고 해석한 것 같아요. Seafood, 바다에 있는 음식들을, seafood를, 해산물들을 채집합니다. 추수하는 사람들입니다. Without any breathing device. Breathing을 숨을 쉬는 이란 표현이고요. 숨 쉬는, device가 장치란 표현이니까 숨 쉬는 장치 이시 없이, 그렇지, 장치 없이 해산물을 따는 사람들을 해녀라 그래요. 그들의 문화는 됐죠? 어, 여기서는 이렇게 봐야겠다. make make 만들었는데 이 리스트를 만들었다 이렇게 하니까 이거는 make list 하면은 made list 하면은 등재하다라는 표현이야. 그래서 그들의 문화, 해녀의 문화는 등재되었는데 어디에 등재됐냐면 여기에 등재된 거야. 유네스코의 intangible. 자, intangible이 원래는 손이 닿지 않는 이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아, 무형, 형태가 없는 에서요. 무형의 형태가 없는 무형의 문화 heritage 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At her studio, 그녀의 스튜디오에서 지난주에 김진은 was interviewed, 인터뷰를 한 거야, 인터뷰를 받은 거야. 그쵸? 인터뷰를 받았습니다. 뭐에 대한 인터뷰? 그녀의 경험에 대한 인터뷰를 받았는데 taking picture, 사진을 찍는 경험에 대한 것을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이렇게 of 다음에 전치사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는 항상 이렇게 ing 옵니다. 그래서 사진을 찍는 것에 대한 경험에 대한 인터뷰를 받았습니다. 누구의 사진? 해녀의 사진에 대해서 받았습니다. 자, 이제 이제 이야기의 시작이에요. 됐지? 자, 이걸 전체적으로 이제, 이제 우리가 이제 읽게 될 텐데, 어, 김진이라는 사람과의 인터뷰를 해서 질문을 하나 던져주면 대답을 하고, 질문하면 대답하고 해서, 그렇게 질문과 대답의 이제 문장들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나와서 이제 끝나는 거거든요. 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치? 자, 한번 가보자. How, 어떻게? Did you become 되었습니까? 흥미가 있게 되었습니까? 어디에 흥미에서 taking photo 해녀, 해녀의 사진을 찍는 이렇게 됐죠. 해녀의 사진을 찍는 것에 흥미가 언제 생겼어요? 관심이 언제 생겼습니까? 이제 대답하겠죠. 어느 날 나는 happen to라는 게 그 happen이 일어나다는데 이렇게 to가 나오면 조동사처럼 쓰여서 우연히 뭐뭐 하다라는 표현이야. 우연히 뭐뭐 하다. 그래서 나는 우연히 take pictures 사진을 찍었어. of 해녀, 해녀의 사진을 찍었습니다. I was 나는요 surprised 놀라게 되었는데 뭐뭐 해서 이게 뭐뭐 해서라고 해석하는 이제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중에서 감 앞에 이제 감정 있잖아. 놀란 감정이 있잖아요. 그쵸? 음, 지금 이렇게 하자 그냥. 원래는 이제 동사고 이제 보어가 되는 건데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나오게 되면 그 뒤에 to부정사가 나와서 감정에 내가 놀란 감정의 원인 해서 이제 부사적인 용법이라고 해서 나는 놀랐는데 발견하고는 놀랐습니다. 끊어주세요. 뭘 발견했어요? She was enjoying 그녀가 지금 즐기고 있다는 것을 발견해서 놀랐어요. 그녀의 직업을요. Until then 그때까지 이때 then은요 내가 우연히 발견할 때까지 I only had seen 여기가 되는 거야. 요 놈이 동사가 되겠고요. 이번에 had 플러스 피피죠. 나는 오직 봤습니다. Black and white photo 흑과 그리고 백 photo 사진 해녀의 흑백 사진만을 봤어요. Who부터 가로 열자. 해녀를 꾸며줄 거니까 해녀가 사람이니까요. Look very tired까지 가졌죠. 매우 피곤해 보이는 해녀들의 흑백 사진만을 봐왔었습니다. 그때까지는요. 그러니까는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had 플러스 피피를 쓰면 보통 우리가 배울 때 대과거라고 배우는데 기준 시점이 내가 놀랐던 것도 과거인데 사실은 내가 이제 그 과거 전에 내가 놀라기 전에 이제까지 나는 해녀 피곤해 보이는 해녀 사진만을 봤다는 얘기야. 하지만 여기 들어갈 거 찾으라 그러면 이제 하지만 집어넣겠지. 이제 반전이 일어날 거야. She 그녀는 keep ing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표현이에요. 이렇게 keep ing 하면은 계속해서 뭐뭐 하다.
계속해서 웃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녀가 had been in water, 어디에 있는 동안에도, 물속에 있는 동안에도, 아, 물속에 있는 후에도 계속해서 웃고 있었어. For over five hours, 몇, 몇, 오, 다섯 시간 동안. 어, 다섯 시간 동안 계속해서 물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물속에서 있는 후에도 계속해서 웃었어요. 그때 I realized, 나는 깨달았습니다. 그때 난 깨달았어. 아, 내가 should take picture, 사진을 찍어야 되는구나. 해녀의 사진을 찍어야 되는구나 라고 나는 생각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이 글쓴이는 해녀의 찍은 사진을 왜 찍게 생각했어? 어, 물속에 다섯 시간 넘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웃는 자신을 발견한 거죠. 자, 질문 한번 볼게요. You, 너는 take pictures, 사진을 찍는데 아름다운 사진을 찍잖아. 그들의 아름다운 사진을 찍는데 하지만 어렵지 않아? Take picture, 해녀, 해녀의 사진을 찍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까? At first, 처음에 they, 그들은, 해녀들은 didn't understand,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내가 원했는지를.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의 형태야. 그래서 내가 왜 원하는지를 to take their picture, 그들의 사진을 찍는지 원하는지를 그들은 알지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들은 didn't think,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look pretty, 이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자, 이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In the wetsuit. 자, wetsuit 하게 되면 뭐 해녀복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치? 뭐 잠수복이라고 할게요. 그러니까 그들의 잠수복이 이쁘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So, 아, 그래서 I said to them. 나는 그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자, 여기에서 said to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게 음, 혹시 나올려나? 여기에서 다루나? 음, 안 나오는구나. 가자. said to는요, told로 바꿔도 되고요. 그들에게 얘기했어요. You are very special. 여러분들은 매우 특별합니다. I, 나는요, want to show, 보여주는 것을 원해요. 너의 문화를, 여러분들의 문화를 to 누구누구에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 누구누구에게 보여주고 싶어요? 세상에 보여주고 싶어요. 그들은 open, 열었습니다. To me, 나에게 열었다. 그러니까 나에게 open up 했다는 얘기는 나에게 마음을 열었습니다. 이 정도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open up이 어, 따로 외우겠지만 마음을 터놓다라는 표현이에요. 어, 그들은 마음을 나에게 터놨습니다. 물론 나는 또한 약속했습니다. 그들에게 I would make, 나는 만들 거야. 그들을 look beautiful, 어떻게 보이도록? 아름답게 보이도록 만들 건데 지금 이때 make가 오형식 사역 동사기 때문에 여기에 to look이 나오게 되면, 그치, to look이 나오게 되면 틀린 문장이 되겠죠. 동사 원형의 목적 보어가 와야 돼. In my picture, 내 사진 속에서 아름답게 만들 거라고 나는 약속했습니다.
됐죠? 자, 지금 여기에서는 뭐 크게 저기 할 거, 뭐 배울 거는 없지만 어, 혹시 다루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show라는 동사는, 보여주다라는 동사는 어, 간접 목적어가 나오고 직접 목적어가 나오는 사형식의 구조예요. 이렇게 하면은 어렵죠. 간접 목적어는 누구누구에게 이렇게 해석이 되는 놈과 뭐뭐을이라고 해석되는 직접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는데 보통 여기는 이제 사람이 나올 테고 여기는 이제 우리 중학교 수준에서는 사물이 나오죠. 그치? 그래서 지금 이 문장이 그렇게 나온 거야. show 너의 문화를 to 누구누구에게 이렇게 해석이 됐어요. 됐지? 근데 지금 여기서 보면 선생님, 이렇게 되는데 없잖아요. 만약에 DO 직접 목적 문장 앞으로 나오게 되고 아이오가 지금의 문장처럼 뒤로 가게 되면 여기에다가 이제 전치사 to를 주는 거야. 이게 틀린 거야. 순서가 바뀌었을 때 순서가 바뀌었을 때 to가 생겨난다는 걸 좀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알겠죠? 뭐 이거 말고는 뭐 크게 어려운 게 없어요. 금방 하지. 가볼게. Could you tell us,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More, 더 많이, about 해녀에 대해서. What's so special? 무엇이 특별합니까? 그들에게 무엇이 특별합니까? I can tell. 나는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것을 말할 수 있어요. 자, 세 가지가 나오겠네. First, 첫 번째. Second, 두 번째. Third, 세 번째. 요거 세 개만 보면 되겠다. 해녀들은 are symbol, 상징입니다. 강한 여자들의 상징입니다. 제주도에서. 콤마 동그라미, which 밑줄 요거 해석할 때는 그리고 이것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이것은 어, is a 뭐, volcanic island입니다. 아, 그러니까는 이거는 제주도를 얘기하는 거야. is이 가리키는 건 제주도거든. 제주도. 이 volcanic 화산의 섬인 이 제주도는 is not suitable, 맞지 않아요. 자, 근데 suitable 하면요, 어울리다, 들어맞다라는 표현이거든요. 너 들어맞지 않습니다. For farming, 농사에. 아, 농사에 적합하지 않아요. 이건 적합한이라 하자. 적합한. 농사에 적합하지 않아요. So 그래서 많은 해녀들은 have become, 되었습니다. Breadwinner가 되었습니다. 자, breadwinner가 되었대요. 자, 그럼 breadwinner가 무슨 뜻이지? 그들의 가족을 위한 breadwinner? 가장이라는 표현이래. 가장. 어, 가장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가족을 위한. 두 번째, 해녀는 form, 형성합니다. 그들의 자신의 커뮤니티, 지역사회를 또는 공동체를 형성합니다. 커뮤니티라는 단어 많이 보게 될 거예요. 고등학교 올라와서. 그들 자신만의 지역사회 공동체를 형성을 하고 그리고 도와줍니다. 서로 서로를 도와줍니다. 예를 들면 for example, 이것도 네모치자. 이렇게 네모친 것들은 나중에 선생님들이 뺄 수 있어요. 좀 더 경험 많은 해녀들이 train, 훈련시켜요. 덜 경험 있는 해녀들을. 아, 경험 많은 해녀들이 경험이 없는 해녀들을 훈련시킵니다. Third, 세 번째. 그들은 stay, 머무릅니다. In the water, 물속에서 without any breathing device. 우리 앞에 했던 거죠. 어떤 숨쉬는 장치 어, 없이 물속에서 머무르기 때문에 해녀들은 can catch, 잡을 수가 없어요. 많은 seafood를 잡을 수 없습니다. This is good. 이것은 좋은 거야. For, 누구에게 좋은 거냐면 수중에 환경에도 좋습니다. Catching too much marine life, 이 해양 생물이죠. Marine이 해양이라는 표현이고요. 해양의 생물을 너무 많이 잡는 것은 at a time, 한 번에 in one place, 한 장소에서 너무 많이 잡는 것은 can destroy, 파괴할 수 있습니다. Ocean, 바다를 파괴할 수 있으니까요. 됐죠? 자, 네 번째 거 볼게요. 마지막으로 please tell us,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What are you planning to? 자, be planning to 하면은 뭐뭐 할 계획이다 라는 표현이야. 그러니까는 무엇을 할 계획입니까? In the future, 미래에 무엇을 할 계획입니까? 나는 옛날에 attend, 참석했습니다. Oversea exhibition. 자, 지금 oversea 하게 되면은 해외를 얘기하는 거야. 해외의 전시회에 참석했습니다. With a couple of hero. 자, a couple면 뭐 두 명 이렇게 해도 되는데 뭐 두어 명의 이, 이 정도야. 그러니까 뭐 꼭 두 명은 아니다. 두 명의 해녀와 함께 그 해외 전시에 참여했는데 to give, 주기 위해서요. A talk about their lives. 그들의 삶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전시회에 다녀왔어요. 내가 마쳤을 때, 나의 토크를 마쳤을 때 그 해녀들 중에 한 명이 held, 잡았습니다. 내 손을요, 꽉 잡았어요. She, 그녀는 said to me, 나에게 얘기했어요. Thank you, 고마워. So much, 너무 많이 고마워요. I never known, 나는 결코 알지 못했었어요. 나의 전체 삶을. What I was special person. 내가 그렇게 특별한 사람이라는 것을, 특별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나는 몰랐어요. She was 그러니까 내 이거 이거 꾸며주는 게 아니야. 이거 내가 왜 이렇게 했지? 이만큼 내 삶에서 나는 몰랐는데 that 이하를 몰랐어요. 이렇게 되는 거야. 난 평생 동안 내가 그렇게 특별한 사람인지 몰랐어요. 혹시 이제 문법 문제에서 가끔 이런 거 나오거든요. 여기다가 너 so를 쓸래, such 쓸래? 라고 물어보는데 such 다음에는 a, 형, 명 이런 형태로 나오는 거고 만약에 so를 쓰면요. special이 먼저 앞으로 나오는 거야. 그리고 a가 뒤로 가고 person이 뒤로 가요. 요거 시험 문제 잘 나오니까는 한번 잘 보세요. 그래서 so, 형, a, 명, such, a, 형, 명 이렇게 갑니다. She was crying. 그녀는 울고 있었습니다. With happiness. 행복함에 울고 있었어요. Everyone, 모든 사람은 in audience, 청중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깊이 moved, 감명받았습니다. 이건데요. 뭐 touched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감명받았습니다. I can never forget. 나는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순간을요. So 그래서 I will continue. 나는 계속할 거예요. To take picture. 사진을 찍는 것을 계속할 겁니다. 해녀의 사진을요. I 나는요 want 원해요. To tell 말하는 것을 원합니다. 좀 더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그들에 대해서 더 많은 사, 많은 사람들에게, 전 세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어요. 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나온 전체적인 질문을 우리가 보게 되면 어, 지금 해녀에 대한 얘기를 질문의 형식과 이제 답의 형식으로다가 지금 해서 하고 있거든요. 음, 크게 어렵지 않았었죠? 음. 어, 이 뒤에 지금 장수 거 보니까 어, 지금 워크북이라고 그래갖고 지금 그 워크북 일, 이 문장이 지문이 두 개가 더 나오는데 그거는 한번 책을 보면서 이제 나올지 안 나올지 한번 판단해 보자고요. 어, 일, 일단은 일 차적으로 요것만.